안녕하세요, 아저씨스타입니다. 요즘 성지 단가표를 보면 가짜 성지 단가표가 난무하고 있기 때문에 찐 단가표는 사람들이 큰 관심을 갖지 않게 되고 많은 업체들이 가짜 단가로 집계 후에 사후 처리를 하는 형태로 휴대폰 성지가 운영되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게 되고 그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저에게 연락을 하게 되고 그들의 사연을 듣고 개통 취소를 실제로 많이 도와드렸습니다. 얼마 전 사기건 제보를 도와주는 과정에서 여러 곳을 알아보다가 어떤 카페를 통해 안내를 받는데 개통 해지를 위한 컨설팅 비용을 별도로 받는다는 내용을 듣고 별의별 사람들이 다 있구나 싶었습니다. 하지만 아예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이런 피해건들을 접하고 안내를 해주다 보면 어떻게 해서 사기를 당했다는 이야기를 하시는데, 특히 나이가 좀 있는 아주머니들은 장시간 통화를 하면서 본인의 사연 얘기를 울먹이며 줄줄 늘어놓는데 안 들어줄 수도 없고 멘탈 또한 약하셔서 제가 코치를 드리면 인터넷으로 접수하는 방법을 모르겠다, 하라는 대로 올려놨는데 왜 연락이 안 오냐, 오히려 저에게 계속 연락해서 제 업무가 많이 방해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속이는 인간들보다 무식과 욕심이 가장 큰 죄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무식과 욕심 때문에 모든 일이 일어났고 무식과 욕심을 이용한 악덕 판매자의 덫에 걸렸을 뿐입니다. 악덕 판매자들의 최근 전략에 대해 먼저 말씀을 드릴 건데, 악덕 판매자들은 누가 봐도 가고 싶을 만한 자극적인 단가표를 성지 카페나 플랫폼에 게시해 둡니다. 운영진이 이를 정화하고 걸러내야 되는데 입점업체에 매달 상납을 받는 입장인 이상 운영진은 가짜 단가표를 지적하기는커녕 방치할 뿐입니다. 일반 회원들은 해당 단가표를 보고 접선하고 개통을 진행합니다. 판매자는 개통하러 온 사람들의 사이즈를 보고 폰에 대해 잘 아는 사람이라 생각하면 정책 변경을 이유로 들거나 비상식적인 부가서비스를 얘기하며 현실적인 금액을 안내한 뒤 진행 여부를 물어봅니다. 폰자랄들은 어느 정도 찐 단가표도 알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비슷하면 그럼 그렇지 하며 그냥 개통을 하는 경우도 있고 거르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허술하고 잘 모른다고 생각이 든다면 일단 풀빵을 때리고 호갱을 만들어 버립니다. 10명의 호갱을 만들었는데 이 중에 5명 정도는 이의제기를 하고 5명 정도는 모르고 그냥 넘어간다고 하겠습니다. 이의제기를 한 5명이 그거 제휴카드 조건이다, 반납 조건이다, 인터넷 가입 조건이다, 단통법 단속 때문에 현장에서 말을 못한 건데 나중에 24개월 후에 나머지 할부금을 공제해주는 조건이다, 이런 식으로 먼저 떠보게 됩니다. 그럼 이 5명 중 한두 명은 그런가 보다 넘어가고 두세 명의 강성 민원인이 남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두세 명의 민원인들에게 합의를 종용합니다. 가짜 단가표상 7, 80만 원 이상의 불법 보조금을 녹인 단가표로 집객을 했다고 하겠습니다. 현실적으로 판매자 마진이 60만 원 정도인데 1, 20만 원을 손해보는 단가표로 올렸고 카드 제휴라는 장난도 통하지 않고 진짜 강성이라 합의를 봐줘야 되는데 민원인들이 단가표대로 7, 80만 원을 요구하겠지만 말이 안 된다 얘기를 하고 3, 40만 원 수준에서 합의를 1차적으로 보려고 할 거고 개통 취소는 절대 안 된다는 입장을 취할 것입니다.
두세 명 남은 중에 한두 명은 이대로 어영부영 합의를 하고 똥 밟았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냥 빨리 처리하고 다시 생각하고 싶지 않아서 그럴 것입니다. 강성으로 남아있는 한두 명의 경우 컨트롤이 되지 않습니다. 일단 본인들의 풀마진 60을 다 던질 테니 합의하자고 합니다. 단가표와는 물론 1, 20만원 거리 있는 가격이지만 대부분 이 정도 수준에서 합의를 보고 끝납니다. 가짜 단가표를 올린 대로 합의를 끌고 가거나 개통을 취소해주는 강성 소비자들은 100명 중에 1명이 있을까 말까입니다. 10명 중에 5명의 호갱을 건지고 나머지 5명 중 두세 명과 충분히 남는 장사를 하고 한두 명 정도 마진 없이 마무리를 했다면 이건 득이 클까요? 실이 클까요? 이러니 가짜 단가표는 만연하고 이를 통한 집객이 공공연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휴대폰 개통은 계약으로 이루어집니다. 단통법은 불법 보조금만 잘 알려져 있지 계약에 대한 정확한 미고지, 과한 요금, 부가서비스 가입, 거기에 이면계약서까지 이런 내용들을 철저히 단속하고 있습니다. 구매가 아닌 계약이기 때문에 분쟁이 일어났을 때 몇 가지의 증거만 확실하다면 판매자보다 소비자에게 월등하게 유리합니다. 하지만 취소나 민원의 과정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은 취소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판매자에게 질질 끌려다니게 됩니다. 아저씨스타 카페 사기개통 취소 게시판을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사기개통 취소하는 방법에 대해 해당 게시판을 통해 게시하고 유튜브 비공개 동영상을 만들어 URL을 게시하겠습니다. 해당 게시판은 카페 성실 멤버 이상의 회원만 볼 수 있게 해놓겠습니다. 대놓고 유튜브 공개 영상으로 제작하지 않는 이유는 100% 내가 산 금액이 조금 아쉽다고 판매자에게 정상적인 고지를 받아 개통을 했거나 불법 보조금을 받았음에도 악용하는 못된 사람들이 충분히 있을 수 있습니다. 못된 판매자가 많은 만큼 사악한 소비자도 많이 봐왔습니다. 만일 정말 억울하게 사기를 당해서 도움이 필요하다면 아저씨스타 카페 게시판에 사연을 올려주시면 절차에 따라 진행을 드리고 코칭하면서 비공개 동영상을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단 개통 3에서 6개월이 경과된 분들에게는 도움을 드리기 어렵지만 최대한 코칭을 해드리겠습니다. 잘 알지도 못하면서 폰 좀 싸게 사보려고 욕심을 부리다 당하고 나서 스트레스 받을 생각하지 마시고 자급제와 알뜰폰은 폰알못에게 가장 이상적인 통신환경이니 자급제 플러스 알뜰폰 전문가 아저씨스타에게 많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